목에 초크 좀, 목에 초크 좀.
예.
목에 초크 좀.
아, 목에 초크.
아, 원래 당구도 삑사리 나면 이거 하잖아요.
예, 예. 예. 초크, 예, 아,
할 때도.
큐를 잡고 자세를 잡을 때, 예, 그때 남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.
오, 섹시해.
네. 사, 그래서 기자님들도 그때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으시더라고요.
어.
네.
예, 예.
네, 물론 남 얘기지만, 예.
예.
네, 사실 저는 몸매가 굉장히 음, 소박해서. <laughs>
어, 왜?
아니,
네. 저도 그런 은근히 섹시한 그 포즈의 사진들이 욕심이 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패드의 도움도 받아보고 했지만 <laughs> 아무도 알아주시지를 않더라고요.
솔직하다.
저의 노력을.
예.
되게 예쁘시던데요, 사진 보니까.
네.
맞아요.
아니,
되게 괜찮던데, 사진.
아니, 아니, 박성광 씨 어딜 보고 그렇게 괜찮다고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?
승기 씨랑 같은 생각입니다.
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.
네.
상대 선수에게 그런 게 신경이 쓰여요?
조금 쓰여요. 그게 어? 직접적으로 제 눈에 띄기 때문에 저도 보고 싶지 않지만 네, 남성분들처럼 제 눈에 띄더라고요.
네.
예. 당구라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심리가 들어간 것 같지만 결국 본인만 잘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근데 기싸움이 그렇게 중요합니까?
네, 어떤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를 하고 딱 이제 자기 타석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 뒷모습을 보면서 네, 이렇게 큐를 들고 이렇게 딱 총을 쏘는, 딱 총을 쏘는 시늉을 해요.
아, 상대 선수 등 뒤에서?
네, 그러면 그 선수가, 선수만 모르고 모든 관중들과 모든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굉장히 즐겁게 돼요.
어.
그래서 저절로 분위기가 그 서양 선수한테 가기 때문에 네, 그런 부분도 있고.
야.
조금 오버액션을 통해 가지고 기선제압을 하는 거죠. 본인 위주로.
예. 형이 옛날에 그거 하시던 그거 모래 이거. <laughs> 비슷한 거네요, 형.
그 전에 스타킹부터 보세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조금이라도 동요가 되면은 그게 말리는 거지 않습니까?
네, 제가 세계대회를 할 때 십육 강전을 보는데 일본 선수가 그렇게 말리는 걸 제 눈으로 직접 목격을 했어요.
어.
네, 그래서 저도 굉장히 그걸 보면서 느낀 게 많고 그 선수가 모션을 취할 때 일본 선수가 웃더라고요.
어.
호응을 하더라고요. 상대 선수한테.
예. 예.
말려든 거죠.
어.
어, 나는 절대 저러면 안 되겠다. 그래서 결국은 그 서양 선수가 올라와서 저랑 또 팔 강전에서 붙게 됐어요.
어.
예.
그래서 정말 저는 테이블만 보고 공만 봤어요.
어.
그래서 네, 우승을 하게 됐다는.
아.
정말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. 한 선수가 치명적인 실수를 한 거예요.
네.
네, 그러다가 너무 화가 났나 봐요. 그 자리에서 이렇게 <laughs> 세팅을 하다가 그 테이블 이렇게 쿠션 위에 이렇게 초크 놓는 곳 있잖아요.
예, 나무, 나무.
거기를 향해서 쿵 박았어요.
머리를?
네.
예.
자해를 한 거네요.
도중에, 네. 쿵 박고 그대로 쓰러졌어요. 네. 그래서 그대로 일일구에 실려갔었어요.
어,
얼짱 당구 스타다 뭐 이래가지고 얼짱 당구 선수로 이제
네.
네.
굉장히 그 인터넷에서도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, 예.
그러다 보면 주변에서 대시하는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죠. 대시해 오는 분들이.
많겠지.
조금
어,
만나달라, 연락처 달라 이런 분들이 많죠.
아,
어떻게 다 대처합니까?
와,
연애를 하게 되면 당구보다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
어, 아,
그래도 안 해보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?
네?
연애를.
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.
어? 아, 진짜요?
네.
아, 진짜요?
뭐, 왜?
네.
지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신지?
어떻게 돼?
동갑이에요.
아, 저랑 동갑이에요?
네.
몇 살이야?
어.
어떻게 연애를 한 번도.
다섯.
이승기 어때요?
네?
이승기.
이제 또 준비해야 되는 겁니까?
<laughs> 어때요? 솔직하게. 남자 이승기 어떻습니까?
실제로 뵈니까 정말 멋있으신데,
네.
아, 그래요, 예.
네.
근데
정말 잘생기셨네요.
아마 일주일 후에 승기 씨 핸드폰에 차유람 씨 번호가 있을 겁니다.
와. 제가 볼 때는 그거보다는요, 올 연말에 콘서트에 아마 차유람 씨가 콘서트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용당하는 거죠.
아주 뭐 묵직한 코미디언 후배 한 명이 탄생을 했습니다.
예.
성악 성악!
아, 박수!
박성악!
SBS 정말 오- 오래간만이시죠?
처음입니다.
처음입니까? 우리 SBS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모든 게 낯설고 지금 왜 선배들이 다들 매- 많이 나오셨거든요.
예.
왜 힘들어하고 갔는지를 느끼고 있습니다.
개그 콘서트에 선배님들이 상당히 많이 다녀가셨.